예, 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어, 삼월 이 주차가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시간 지나가는 거 보면 월요 메시지 네 번 듣고 나면 <laughs> 한 달이 훅 지나가요. 예, 이런 거 열두 번 지나가면 일 년이 지나가고요. 어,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그런 거 백 번밖에 없어요. 아주 어릴 때, 뭐 갓난쟁이 때가 있을 거고, 뭐 나이 들어서가 있을 거고, 중간에는 한 칠십, 팔십 년? 음, 그래서 요런 거 칠십, 팔십 번 하면 우리 생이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음, 어, 월요 메시지 이 주차는 사업적으로 성장하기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번 주에는 제가 일 주차에, 어, 행복하기 위해서도 타이밍에 관한 얘기를 드렸는데요. 어, 타이밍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얘기하려고 하다 보니까 타이밍과 관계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laughs> 너무 많아서 실은 사업 성장하기도 타이밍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제가 암웨이를 십팔 년 했단 말이죠. 어, 근데 그 십팔 년의 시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시간을 이렇게 흘려오면서 이렇게 쭉 보게 되죠. 물론 저도 처음 암웨이를 쳐다보고 할까 말까 뭐 이랬던 적도 있고요. 그래서 뭐 시작하고 막 하면서 막 왜 안 되지 막 이렇게 부대꼈던 적도 있고요. 막 성공시켜서 뭐 저도 성공하고 파트너도 성공시키면서 막 행복했던 적도 있고요. 중간에 갈등이 있었던 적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을 쭉 지내와 왔습니다. 그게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제가, 제가 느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사업 시작한 지 한 삼 년 되신 분은 제가 말씀드린 이 이십 년의 느낌을 그분이 느끼려면 그도 이십 년 <laughs> 지나봐야 되니까 제가 이 느낌을 드렸을 때 조금 알아들어서 미리 준비하신다면 훨씬 더 현명해질 거니까요. 사업 성장하기 위해서 이 타이밍, 어, 이걸 이렇게 해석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만약에 뭐 여러분들 나이가 충분히 됐다면, 어, 부동산업을 했다면 어떨까요? 어, 웬만하면 부자가 됐을 거예요. <laughs> 천구백칠십 년대 말에 부동산을 했다면. 왜냐하면 그때는 부-, 웬만한 부동산 다 올랐으니까요. 한국이 막 개발도상국이고 뭐 시작되어서 막 산업화되면서 땅이라는 어떤 재료가 막 사람들한테 뭐 수요가 그죠? 공급보다 훨씬 더 많아서 막 계속 성장했을 때거든요. 특히 어디가 많이 올랐죠? 강남이 엄청 많이 올랐죠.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운이 좋아서, 어, 칠십 년대 말에 뭐 아니, 혹은 여러분의 아버님이 칠십 년대 말에 강남에서 부동산 관련 일을 했다면, 어, 특별히 실수를 하지 않았다면 아마 지금쯤 천억 부자가 되어 있을 거예요. <laughs> 그쵸? 땅 천 평 사면 천억 부자인데, 뭐 지금 강남 땅은 한 평에 천, 뭐 일억 이상 하잖아요. 그러니까 천 평, 천 평 있으면 천 평을 해봐야 농사 지으면, 보통 시골에 농사 지으면 한 마지기에 뭐 한 삼백 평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열 마지기 농사 짓는다 이렇게 하거든요. 좀 웬만큼 농사 지으면. 그러면 삼천 평이에요. <laughs> 뭐 그, 그 정도 농사 짓는다 이렇게 하니까요. 무슨 말씀이냐면, 어, 타이밍이 중요한 거예요.
어, 천억 부자. 우린 지금 생각해보면 어휴, 야, 천억 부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되는 거죠. 다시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어, 여러분들이, 저도 그 시간이 있었는데, 저도 사회생활을 구십육 년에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뭐 그러실 건데, 구십 년대 말에 주식을 했다면, 특히 주식 중에서도 테크 위주의, 기술주 위주의 주식을 가지고 있었다면, 뭐 예를 들어서 한국이동통신 이런 걸 사, 사놓기만 했다면 <laughs> 지금쯤 그때 천만 원치 사놨으면 지금은요 백억 부자가 돼 있어요. <laughs> 아주 쉽죠. 어, 근데 모르잖아요. 그 타이밍을 모른다고요. 근데 타이밍을 알면 정말 좋거든요. 우리는 암웨이 사업을 하니까요. 암웨이 사업에 있어서 지금 타이밍은 뭘까요? 어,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데, 한국 암웨이가 성장해왔던 그 과정을 보면 아이엠에프, 그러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어, 리얼하게 와, 세상 살기 힘드네, 만만치 않네, 뭐 그렇게 느꼈던 시기, 경제 위기가 오고 나서 만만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암웨이, 암웨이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많이 들어왔는데, 특히 그때 뭘 했었냐면 빅보너스 플랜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성장하신 분들이 한국 암웨이의 지금 주류가 되어 있으십니다. 지금 에프씨 위원들이 다 그때 성장하신 분들이거든요. 특히 저희의 top 리더 분인 권인건 윤영민, 윤영민 리더님 오디오를 보면 칠억의 미소라는 오디오가 그때 나왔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지금 검색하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요청하시면 그 오디오를 드릴 수도 있어요. 한번 들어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리고 이천팔 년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 있었죠. 그리고 이천십, 십일, 십이 이렇게 한국 암웨이가 보너스를 플러스 알파를 주는 빅 보너스 플랜이 있었단 말이죠. 어, 아마 요번에도, 어, 이 위기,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위기, 주변 사람들 이렇게 보면, 어, 주머니에 돈이 말라가고 <laughs> 있죠. 크게 두 가지인데요. 이제 경제 위기가 오는 타이밍에 코로나가 왔어요. 그래서 막 전 세계적으로 돈을 막 풀었죠. 너무 많이 풀다 보니까 막 실제 경기가 활성화되어서가 아닌 돈이 풀려서 생기는 인플레이션, 예, 돈을 걷어가기 시작하니까 뭐 이중으로 힘들잖아요. 이때 또다시 아마 빅보너스 플랜이 나오리라고 뭐 무빙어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물론 십 년 단위인데 여러분 삶에 그런 기간에 여러분들이 좀 더 미리 준비해서 미리 준비해야 돼요. 왜냐면 어, 강남 땅도 오르기 전에 미리 준비하면 쉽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오르고 나면 어, 만만치 않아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천만 원 하던 게 갑자기 이천만 원 했어요. 여러분 선뜻 사실 수 있겠어요? <laughs> 쉽지 않거든요. 어, 하기 전에 준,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전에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아마 이 비즈니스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미리, 어, 열심히 할 수 있는 파트너들을 많이 확보하면 실제 그 파트너들이 혜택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들이 내 파트너 두 명을 찾았는데 그 두 명이 잘 성장해. 그럼 사파이어잖아요. 근데 내가 여섯 명을 찾았어요. 근데 그 여섯 명이 좋은 시기에 잘 성장해. 왜냐면 경제 위기가 오고 빅보너스 플랜이 발표되고 실제 사람들이 막 모여들면 내 파트너들이 성장할 거니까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내가 여섯 명 했다 하면 다이아몬드가 되겠죠. 어, 이왕이면 많이 준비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시다는 거죠. 미리 하는 게 뭐든지 좋거든요. 우리 학교 다닐 때 <clears throat> 공부 예습 복습 <laughs> 미리 공부하면 좋잖아요. 근데 우리는 항상 언제 하죠? 시험 발표 나면 닥쳐서, 어, 닥쳐서도 안 했나요? <laughs> 물론 그럴 때도 있지만, 무슨 말씀이냐면 삶에 있어서 타이밍은 정말 중요한데, 어, 행복도 중요해요. 건강도 중요하고요. 근데 사업적인 성장에서도 진짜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 타이밍. 그 타이밍을 아는, 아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똑같은 일을 하는데 훨씬 수월해요. 무슨 얘기냐면, 어, 칠십 년대 후반에 누군가는 똑똑하지 않아도 뭐 부동산업을 해서 뭐 어쨌든 운이 좋아서 그 사람이 뭐 특별한 일만 안 했다면 천억 부자가 되어 있다고 볼게요. 그럼 그 사람은 천억의 삶을 계속 살 거 아니에요. 근데 훨씬 더 똑똑하고 훨씬 더 열심히 하고 막 그랬는데 그쪽 일을 안 했어요. 그래서 그런 기회가 오지 않았어요. 그 사람은 아직도 팍팍하거든요. 그러면 물론 삶이라는 게 다 돈으로 어, 평가받는 건 아니겠지만, 어, 아무래도 기회도 훨씬 줄고요. 노력하는 것 대비 가져올 수 있는 것도 훨씬 줄고요. 어, 사업 성장, 특히 암웨이 비즈니스와 관계되어서는 훨씬 더 중요한 게, 왜 미리 하면 중요하냐면요. 암웨이 비즈니스는 이렇게 확장해 나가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어, 다섯 명을 만들어요. 그럼 다섯 명이 다섯 명 만들면 스물다섯 명이란 말이죠. 다섯 명이 다섯 명이 다섯 명을 만들면 백이십오 명이거든요. 한 단계 내가 미리 땡겨서 하면, 그죠? 내가 두 단계 성장을 한다고 볼게요. 그럼 내가 다섯 명 했는데 다섯 명 해요. 그러면 스물다섯 명 되잖아요. 근데 한 단계 미리 땡겨서 세 단계로 성장하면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이백, 백이십오 명이 된단 말이죠. 어, 차원이 달라지잖아요. 스물다섯 명과 백이십오 명은 그룹 사이즈가 완전히 다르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이러한 비즈니스의 종류일수록 타이밍, 선점하는 거, 미리 하는 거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오디오를 듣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하고 있는 거 열심히 하시는 거 말고요. 좋은 사람을 많이 찾으세요. 지금 찾으셔야 돼요. 그러면 그분들이 빅보너스가 발표되고 되게 좋을 때, 어, 경기도 어렵고 뭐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왜냐면 분위기도 좋아요. 그때는 막 되는 느낌들이 막 생긴단 말이죠. 근데 내 파트너가 그 좋은 환경에서 성장해서 파트너가 다섯 명이 생긴단 말이죠. 본인은 파운더스 피티를 가겠죠. 그렇게 되면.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을 여섯 명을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파운더스 다이아몬드가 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래서, 어, 특히, 음, 어, 저희와 같은 일에서는 더 중요하고요.
어, 삶에서는 많은 타이밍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 타이밍을 볼 줄 아는, 어, 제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손자병법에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사람을 잘 컨트롤하는 장수가 있어요. 싸움도 잘하고 용맹하고 막 그렇게 사람들하고 막, 어, 용맹심도 보여줘서 따르게 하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장수보다 지리를 잘 이용하는 장수가 훨씬 더 똑똑하다 하거든요. 지형지물, 어, 어떤 협곡에서 이렇게 여기서 공격할 거냐, 여기서 매복할 거냐, 내가 물러날 거냐, 뭐 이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근데 때를 아는 장수가 가장 지혜롭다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손자병법에. 언제 정, 전쟁을 할 거냐는 거죠. 봄에 할 거냐, 아니면 내후년에 할 거냐. 그 때를 아는 사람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죠. 물론 지피지기도 있고 많습니다. 하지만 어, 그 타이밍도 그렇게 이렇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어, 여러분들께서도 어, 이 비즈니스 속에서 많은 과정들이 있으실 거예요. 어, 지금 현재 어, 자신감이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요. 하고는 싶은데 자신, 어, 내가 진행한 과정에서 생기는 어떤 문제들 때문에 그 문제 푸느라고 뭐 갈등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어, 애쓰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시대 흐름을 보는 눈을 어, 들어서 보려고 하는 의지를 부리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 들으려고 애를 쓰셔야 되고, 나는 이 타이밍에 뭘 해야 될까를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현재 처리하고 있는 일만 보시면 안 되고요. 어, 흐름을 보시려고 노력하셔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인생에서도 그거 중요하고요. 건강에서도 중요하고요. 관계에서도 중요합니다. 근데 비즈니스 성장에서는 타이밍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어, 제가 한편으로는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 한국 암웨이를 이끌고 계시는 모든 에피씨들이 어, 이천삼 년도 그때 빅, 빅, 빅보너스 때 성장하신 분들이거든요. 어, 그때는 어, 위기가 되게 컸었거든요. 좋은 인재들이 많이 영입될 때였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분들도 영입되셨고 또 그분들이 또 그렇게 비즈니스를 성장했으니까요. 물론 우리도 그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좋은 사람들이 좋은 시스템과 좋은, 우리가 공부하러 가보면 아, 시스템 되게 잘 짜져 있구나, 많은 노하우들이 묻어 있구나, 이런 게 저도 느끼지만 여러분도 느끼실 거 아닙니까? 근데 그분들이 그걸 했어요. 좋은 인재들이 와서. 어, 근데 이십 년 만에 오는 지금 이 기회가 아마, 어, 아이엠에프만큼은 아니지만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론보다 훨씬 더 강렬할 것 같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사람을 확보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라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 여섯 네 개를 확보한다면 이십 년 동안, 어, 다이아몬드의 삶을 사실 거예요. 그분들이 그때 스무 명을 해서 어, 이십 년 동안 지금까지 에프씨의 삶을 사시, 사시는 거거든요. 어, 물론 개인적인 역량, 노력 이것도 중요하지만 타이밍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어, 이 기간, 어, 앞으로 한 이, 삼 년 동안은 꼭 기억하셔서 되뇌이고 되뇌이시는 여러분이 되신다면 정말 여러분들 삶에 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모두 더 행복해지는 어, 이 비즈니스의 주인공이 됩시다. 화이팅입니다.